안녕하세요, 시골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모삼이 관련된 악세사리를 알리에서 많이 주문했는데 그 중에 제일 마지막 것 같아요. 얘는 이틀인가 삼 일 전에 왔어요. 근데 주말에 저희 중이 피디가 워낙 바빠서 촬영이나 편집에 시간을 거의 못 내고 있어요. 그래서 주말에 겨우겨우 이제 촬영 시간을 잡아서 촬영을 시작합니다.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. 얘는 트렁크 매트예요. 저희 중이 피디 같은 경우는 프렁크 매트, 그 다음 트렁크 매트, 그 다음 트렁크 지하 매트, 이렇게 세 개 세 종 같이 있는 걸로 사자 저한테 많이 제안했는데, 제 같은 경우는 따로따로 사는 게 더 싼 것 같아서 따로따로 다 주문했고요. 그래서 이미 두 개는 설치해 놨어요. 두 개 설치된 거는 요거 설치하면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일단 요걸 개봉을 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고, 아마 분명히 그럴 거예요. 알리는 포장만큼은 진짜 알리스럽다. 중국 어, 저렴한 제품 잘 만들지만 정말 저렴하게 만든다. 예, 그게 제 시골 아저씨의 의견이고요. 바로 개봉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러시아 인형인데? 러시아 인형 있잖아요. 이게 이렇게 뽕 빼면 또 똑같은 모양이고, 뽕 빼면 또, 또 똑같은 모양이고, 똥, 뽕 빼면 똑같은 모양 있는. 야, 똑같은 거 또, 또 있어요. 똑같은 게. 자, 이거 또 빼볼게요. 와, 이게 뭐야, 이거. 정말, 아, 이런 거 보면, 아, 정말 좀 그러네요. 그래도 이게 사만 원, 사만 원인가? 아니다, 만 육천 원인가? 이만 원인가? 우와. 예, 포장됐고요. 뜯었고요. 예, 트렁크 매트. 와, 정말 없어 보이네요.
이걸 돈 주고 샀다고?
와, 이거 뭐야? 이거, 이거 골랐던 가장 큰 이유가 모델 삼 이거 찍힌 거 때문에 산 건데.
빤 진짜.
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. 자, 바로 설치하러 갈게요. 이제 막상 설치하려고 막상 바닥에 깔아봤는데요. 우와, 상태가 진짜 이 모양이에요. 진짜 아무리 포장이 이상한 건지 아니면 제품이 싸구려인지 모르겠어요. 진짜 이거 설치해보고 이 모양이 꼴이면 다시 사든지 아니면 없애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. 이, 이런 거 봐, 이런 거. 와, 이런 거. <laughs> 이게 접힌 건지 마른 건지 싼 게 비지떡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설치해 볼게요.
예, 지금 모삼이 뒤에다 지금 설치하려고 하고요. 지난번에 샀던 게 여기 얘도 처음에 그 모양이었는데 그나마 좀 모양은 좀 잡힌 것 같아요. 좀 오래 놔두니까 잡힌 것 같아도 영 시원찮아요. 모삼이 글자 있는 쪽이 앞쪽이 이렇게 되겠죠?
와, 커버 하나 끼웠는데 중국채 됐다.
<laughs> 제 지금 중이피디 말은 커버를 중국제에 달았더니 중국차가 됐다는. 와, 진짜 이건 좀 부질하긴 하다.
와, 진짜 안 어울려.
네, 이렇게 설치했네요.
근데 왜 산 거야? 진짜 왜 산 거야?
좋은 없어도 되지.
없어도 되잖아. 근데 왜 있어야 돼 이게? 아니, 왜 산 거지 이걸?
<laughs> 응?
나중에 차박할 때 어떡해?
차박할 때 빼야지.
왜 산 거야 그럼?
뺄까?
아니, 약간 이해가 안 됐어.
일단은 저희 중이 피디가 왜 샀는지 이해가 안 간다.
색깔도 이 검은색이랑 안 맞고.
색깔도 안 맞고 품질도 안 좋고 차박도 힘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 네, 일단은 샀으니 어쩔 수 없고
나중에 이거 아래 있는 바닥 뭐 할 때 어떻게 하지?
들어야지. 네, 설치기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